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전하셨어요. 그리고 행동으로 보이셨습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모든 고통당하는 자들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하셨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보여주셨어요. 결국 그 중에 예수님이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것을 본을 보여주셨는데 제자들에게 심지어는 발을 씻기면서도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너희로 가서 이와 같이 하도록 너희에게 본을 보이는 거다라고까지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면서 본을 보여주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 중에 기도에 대한 그런 본을 늘 보이셨고, 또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기도에 대한 그런 교훈과 약속을 상당히 많이 제시하셨고, 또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 기도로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의욕과 용기를 심어 주셨죠. 여러분, 분주하게 사는 삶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잠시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기도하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도 홍해가 갈라지고 태양과 달이 멈추고 때로는 혈루증이 치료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5가지로 기도 생활을 하셨는데, 첫째는 기도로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모든 걸 기도로 준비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군북교회 전정순 권사님은 자기 자녀 5남매를 결혼시킬 때 한 아이를 결혼시키기 전에 100일 기도를 마치고 결혼시키는 이런 전통을 그 가문에 세우는 장로님 부인이시죠. 전병준 장로님 부인이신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기도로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부터 한 주간 그 나흘 동안 부흥회를 하는 이것도 기도로 준비하는 거예요. 기도로 준비한 분과 그냥 닥치는 대로 온 분하고는 틀릴 거예요. 틀림없이 틀려요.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겨울 성경학교도 기도로 교사들이 준비하는 건 한 주간 달라요. 교회 안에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전에 그 스태프진들과 진행부에서 저녁마다 모여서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는 거, 이게 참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을 금식하면서 기도로 준비하셔서 결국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고, 그리고 마지막에 천사의 인도를 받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완전 이긴 자가 되셨죠. 기도하는 자는 절대 무릎을 꿇지 않아요. 기도하는 자는 다른 사람을 무릎 꿇게 만드는 거예요. 특히 우리를 위협하는 원수 마귀를 무릎 꿇히는 것이 기도하는 일이죠. 저는 귀신 내쫓는 사역을 하면서 고등학교 때부터 봐온 게 있어요. 이한웅 목사님 밑에서 같이 학생회장을 하면서 고등학교 때 귀신 여러 명 치료하는 그 과정에 동참할 때 귀신 들린 자의 특징, 기도하는 사람을 멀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눈을 안 맞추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말에 꼼짝을 못합니다. 기도가 그만큼 평소에 기도가 자신에게 영성을 이렇게 면역처럼 영성을 기르고 어떤 영적인 권세를 이렇게 옷 입듯이 가지고 있는 이런 엄청난 그 원인이 돼요. 이거를 평소에는 모르는데 영적 세력과 딱 맞닥뜨리면 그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차이가 확 드러납니다. 옷 잘 입고 말 잘하고 정말 번드르한데도 마귀가 웃고 깔깔 웃는 사람이 있고요. 몸빼 입고 머리 질끈 묶고 그리고 파마도 못하는 그런 가련한 몸인데도 마귀가 그 앞에 벌벌 떠는 그런 집사님 권사님들 앞에 떠는 게 있어요. 기도의 영빨이거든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주님 오실 때까지 불가불 마귀가 왕노릇 한다고 그랬어요. 오늘도 새벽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해보신 분만 알아요. 기도 외에는 이런 귀신이 나갈 수가 없다. 예수님 말씀이에요. 기도 외에는 이런 류가 나갈 수 없다. 이런 종류의 귀신이 나갈 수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은 피곤한 중에도 항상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가 새벽 제단을 쌓고 하루를 시작하셨어요. 새벽 기도의 원조는 예수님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새벽 기도만 없으면 목회를 할 만하다. 근데 새벽 기도 때문에 힘들다. 나는 그런 사람이 무슨 목사가 되나. 이거 저는요, 여러분 고백하지만 이제 내려놓을 때가 다 됐지만 나는 한 번도 목사를 직업으로 여기질 않았어요. 이거 먹고 사는 걸로 생각하는 한 번도 없습니다.
먹고 사는 걸로 했으면 저 교원 자격 중급, 2급 중등 교사, 영어 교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왜 그걸 못하겠어요? 학원을 해도 했겠죠. 근데 결국은 하나님께 코 껴가지고 이 일을 한 거 아닙니까? 결국은 여러분 기도 안 하고 목회를 한다. 그거는 직업으로 전락되기가 쉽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기도를 통해 자신을 훈련시키고, 기도를 통해서 힘을 얻고, 기도를 통해 영권을 얻고, 기도로 성령 충만함을, 이렇게 될 때 이 목회가 되는 거거든요. 미국에서 제일 무서운 욕이 갓댐이 아니라 예의 성령 받지 못하고 목회할 놈아. 여러분, 성령 받지 않고 목회는요, 이 땅에서 지옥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주의 종들은 이걸 직업으로 여기질 않아요. 아시겠습니까? 직업을. 수자원공사 가서 제가 이제 6년을 직장 신회를 이끌었고요. 연초제주창은 지금까지 직장교회 신회 담임 목사로 되어 있어요. 절기 때만 이제 가기 때문에 옛날에는 매주 금요일 날은 시간을 비워놓고 다녔잖아요. 여기 수자원공사 제가 그때 가서 초봉을 물어봤어요. 여기 들어오는 이 처음 이제 공채 합격해서 들어오는 사람 초봉이 얼마냐? 3천 몇백만 원이더라고요. 목사님들하고 게임이 안 돼요. 그 대학 졸업하고 시험 봐서 들어오는 애 초봉이 3천 몇백만 원이요. 동주는 얼마인가? 동주 꽤 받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거기서 야, 이 목사 20년씩 했는데도 여러분 이 목사님들 4천만 원 연봉 되는 사람 드물어요. 근데 공사는요, 고등학교, 저 대학 마치고 시험 봐서 들어오면요, 초봉이 4천만 원 가까이 되나 말이에요. 그걸로 비교한다면 직업으로 치면 목사는 직업이 아니에요. 주의 종으로 코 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한별이 보고 대전신학교 가라 했더니 안 가잖아요. 소명이 없다나? 그네가 들은 풍어는 많아가지고 가문 소명이 생기지 무슨 뭐 어?
맞아요. 콜링이 없으면 갔다가도 나와. 아무튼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는 거, 이게 가장 비중을 많이 두고 지금 설교를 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도로 진행하시는 거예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늘. 예수님 요한복음 11장 41절을 보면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항상 기도한다는 얘기예요. 뭐 할 때? 사역할 때. 지금 이 기도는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하신 기도예요. 진행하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돌문을 굴리도록 만들고 돌문을 굴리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무덤에다가 말씀을 선포하니까 죽은 나사로가 나흘 만에 살아나오잖아요. 기도로 진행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래서 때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마지막 이 고난 당하실 때도 그 진행되어지는 모든 과정 속에 결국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일어나는 일들 중에 저들의 죄를 자기가 하는 걸 모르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했어요. 그런가 하면 기도로 마무리를 하셨어요. 마무리, 허이, 마무리, 마무리, 허이, 마무리. 이거 아는 분은 옛날 코미디를 본 분들이고, 일자 눈썹 한 그 사람이 허이 해가지고 마무리 하잖아요. 기도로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아까도 이제 목사님 하니까 내가 카톡 보낸 적이 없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기로 목사님이에요. 우리 교인들이 헷갈려. 목사가 셋씩이 다니니까 아무 데서나 목사라 그러면 난 줄 알고 또 뭐 자기네들은 이기로 목사님, 또 중동부, 중고등부는 김경인 목사님 얘기를 하는데 내가 흔들거린다고 목사님이 그랬다 그러면 내가 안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하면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아, 지네 담임 목사가 그랬구나. 여러분, 일단은 마무리를 짓는데, 자, 어떤 회의나 어떤 예배에 목사님들이 참석을 하면 잘 모르는 분은 목사님이 축도를 이제 하고 마치잖아요. 설교 끝나고 그냥 마무리 기도를 하면서 축도까지 해서 끝낸다고. 그런데 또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해도 죄는 잘못되는 건 아닌데, 그리고 목사님이 계시면 축도권을 여러분들이 받는, 축도 받는 게 참 축복이에요. 목사님 계시니까 주기도문으로 마치던 구역예배 목사님 참석했어요. 주기도문으로 마치던 원례에 목사님이 딱 참석했어요. 그럼 목사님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축도로 끝나는 거예요. 기도로 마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모인 모든 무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여기 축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로 마무리해요. 자, 어디 가서 기도로 시작하죠. 그리고 기도로 진행하죠. 그리고 마칠 때는 또 다 모이세요. 다 모이세요. 모인 뒤 어떻게 해요? 기도로 마무리하고 끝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시작도 기도도 없어. 진행도 기도도 없어. 그러니까 막 쌈박질이 벌어지고 끝날 때는 뭐 그냥 막 해가 넘어가니까 막 깜깜하니까 막 구닥닥 정신없이 가려다 보니까 잊어버리고 뭐 다치고 막 난리 나는 거예요. 기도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교 가면 반드시 아침에 기도로 시작하고 돌아가면서 기도 다 시키고 찬양하고 부르고, 그리고 도착해가지고 찬송 부르고 또 다시 포럼합니다. 마무리. 자, 선교 끝났는데 다 모이세요. 마무리를 기도로 하는 거예요. 합심 기도하고 대표 기도로 마무리 짓는 거예요. 성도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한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마무리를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큰 소리로 불러 아뢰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운명하셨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치셨어요. 여러분, 주님 가르쳐준 기도입니다. 주기도문 이 말보다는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우린 기도문이라는 걸 안 써요. 천주교는 씁니다. 천주교 기도문이 있어요. 귀신 내쫓을 때 하는 기도문, 무슨 뭐 할 때, 생일 맞이할 때 하는 기도문이 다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6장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 틀에 맞춰서 여러분 기도하면 잘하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잘 배우시기를 바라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에게 기도를 여러분들이 체험적으로 경험한 것들을 들어서 원리를 따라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가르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제일 중요한 거, 기도의 본을 보이셨어요. 기도의 본. 자, 아이들 보세요. 우리 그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기도 손하고 하는 분이 있고요. 이렇게 하는 분들은 애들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분은 애들도 이렇게 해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기도하면 애들도 이렇게 기도하는 거 배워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항상 아이들 앞에서 이렇게 손을 모아가지고 기도하는 거 또는 이렇게 모아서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꾸 이 스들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합장을 잘 안 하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천주교는 이걸 잘해요. 천주교는 비슷하니까. 근데 우리 기독교는 주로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죠. 목사님들도 딱 기도 이런 식으로. 목사님들이 와서 이렇게 기도하면 뭐요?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되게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로 본을 보이는 거예요. 대구의 어떤 집사님이 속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확 속을 썩이니까 그 어린아이가, 학교도 안 들어가는 어린아이가, 겨우 말하는 어린아이가 띄엄띄엄 한 말이 뭐냐 하면, 엄마, 목사님이 기도하라고 했잖아. 왜? 배우는 거예요. 그대로 배우는 겁니다. 애한테도 배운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찔렸겠어요. 그러니까 뇌까지 그 말이 돌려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 엄마의 간증을 통해서. 누구의 음성이겠어요? 어린아이, 젖먹이 아이들이 일어나 소리 지른다고 그랬잖아요. 주님의 음성으로 듣는 거지. 어린아이가 말하지만. 너 왜 기도 안 하냐? 기도하면 되는데 왜 낙심하느냐? 기도해라 말이에요. 아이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셨고요. 기도하는. 어디 계신가 찾으러 가면 거기가 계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디 갔나 찾아보니까 주막에 앉아 있는 분은 항상 주막에 앉아 있어요. 주막 뭔지 모르죠? 여러분, 예수님이 지치고 피곤한 상황에서도 성도 이 제자들에게 늘 기도로 시작하고 진행하고 마무리 짓는 것을 본을 보이셨던 것을 우리는 깨닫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도 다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돌멩이를 던질 만한 거리에다가 너희들 여기서 나를 위해서 좀 깨어 기도해달라. 그러고는 예수님 더 나가셔서 큰 바위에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다 잤어요. 예수님 세 번씩이나 와서 확인하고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으라. 그리고는 마지막에 와서는 이제 때가 됐다. 인자가 잡혀갈 시간이 됐다. 나를 잡으러 오는 자가 지금 저 앞에 왔다. 일어나라. 이제 기도 더 이상 필요 없다. 그리고 예수님 붙잡혀간 거예요. 그리고는 예수님 항상 이렇게 기도로 본을 보이셨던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생활의 5 프레임으로 보고, 준비로, 기도로 준비하시고, 자, 한번 졸리니까 따라서 해보세요. 기도로 준비하시고, 기도로 진행하시고, 기도로 마무리하시고, 기도를 가르치시고, 기도를 실천하며 본을 보이셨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귀한 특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로 기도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수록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께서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제 새벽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점점 더 많아지게 하옵시고, 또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낭망하지 말고 예수님이 기도로 본을 보이셨던 그 5가지 프레임을 늘 우리도 따라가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